몰라?
안녕하세요.
아무거나 해라. 여기까지밖에 없나? 어.
저녁은 오리고기.
머리 털 난 건 처음이야.
저는 운동 가기 전에 간단하게 요거트를 먹으려고 합니다. 딸기, 바나나. 이거는 유통기한 2월 2일까지인데 제가 이때쯤에 배탈이 나서 이걸 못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유통기한 일주일 넘어보는데 아까 조금 먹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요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트 빨리 먹어야 되니까 한 반 틈? 요거 딸기. 딸기는 한 10개. 딸기는 다 넣었고 이제 바나나. 이래서 요게 1g이고 요게 0.5g이라서 요거 3번 넣어주겠습니다. 진짜 한 번 먹어서 이만큼 남았어요. 마지막. 밑에는 플레인 요거트, 딸기, 바나나, 레몬밤. 요렇게. 요렇게.
그동안 즐겨봐왔던 사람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말끝마다 비속어를 계속 계속 써왔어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줄이는 중입니다. 줄이는 중이기 때문에.
저는 운동 갑니다. 역대급으로 힘들어요. 점심도 적게 먹어서 아까 요거트 먹고 온 게 반데 오늘 운동도 너무 빡세서 <laughs> 저 진짜 운동하다가 쓰러질 뻔했어요. 갑자기 어지러워서. 저는 저녁으로 파프리카랑 버섯이랑 오리고기 볶아 먹을 거예요. 아우 죽겠다, 아우 죽겠어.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쌈무랑 김치랑 밥이랑 이거는 오리고기랑 버섯, 파프리카, 후추 넣고 볶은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요거 거꾸로 가는 남자 보면서 밥 먹으려고요.
사진 안 찍어도 돼? 네가 일단 찍어. 그래.
짠. 맛있겠다. 설마 이 피닉스가 그 피닉스인가? 빛이 너무 강렬한데? 이런 거 같다. 맞겠지? 이걸로 간단한 국을 만들려고요. 한 2스푼 넣었습니다. 저는 편집 다 했고 이제 렌더링을 돌립니다. 다 돌리고 확인해보고 썸네일 만들고 오늘 저녁에 올리려고요. 저는 집에 먹을 게 없어서 그냥 계란밥이랑 김이랑 먹으려고요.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보던 거꾸로 가는 남자 요거 한 40분 남았는데 이걸 마저 보려고요.
Ton père, on y va. Laisse tomber. Ouais. Mais je pense que tu devrais l'appeler. En tout cas, bon, en fait, voilà. J'étais aux toilettes au lycée l'autre jour et
안녕하세요. 저는 포카리 사서 집에 왔습니다.
눈이 옵니다.
아, 그럼 같이 자는 거야. <laughs> 세년이 깨우면 안 된대. 근데 저번에 깨웠다가.
저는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 저는 시험 끝내고 나왔습니다. 저는 버스 탄 지 40분 만에 드디어 내렸습니다. 여기는 갈마역이고 이제 식당까지는 한 20분. 가깝나? 어? 그냥 그렇게 지내. 지하철 기다리는 중. 저는 집에 왔습니다. 오늘 시험 치고 왔고 지금 너무 <laughs> 피곤한데 일기를 쓰고 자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핫트랙스에서 이 스티커를 샀습니다. 저번에 다이어리 여기에 붙였던 스티커랑 같은 브랜드고 새로운 게 나왔길래 샀습니다. 요렇게 꽃 위주로 된 거랑 이렇게 캠핑 느낌 나는 거 하나랑 이렇게 디저트 위주로 된 거 하나, 이렇게 총 3개를 샀습니다. 하나에 1,500원. 어디 붙일지 모르겠는데 일단 귀여워서 사봤습니다. 밀린 일기를 쓰고 자야겠어요. 목요일부터 쓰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3일치를 또 쓰고 자겠습니다. 저는 일어났고 아침으로 라면 <coughs> 먹으려고요. 후배가 카톡 보냈길래 봤더니 이걸 찍어서 보내줬어요. 이거 저번에도 했던 것 같은데 이벤트, 올리브영 이벤트인가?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 말해줬는데 저도 나가서 한번 봐야겠습니다. 오늘 저의 점심입니다. 포카리랑 이건 어제 엄마가 시키고 남은 고르곤졸라 피자. 에어프라이어에 160도 7분인가 돌렸습니다.
저는 할 일 끝내고 이제 침대에 누웠습니다. 내일부터 다시 월요일이 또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